오늘은 우리 팀의 에이스, 공 제일 잘 치는 우리 팀 에이스 함께 우리 네 명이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에서 제일로 해야 될 거는 안전한 쪽을 절대 찾지 말라고 했어. 오른쪽이 워터 해저드잖아요.
네.
그러니까 왼쪽으로 너무 치우쳐 치다 보면 저 왼쪽에 러프로 들어가게 되면 러프에서는 버디 기회가 없다고. 볼을 컨트롤하기가 어렵거든. 그래서 반드시 페어웨이를 지키는 드라이버를 칠 줄 알아야 돼. 음, 그래야 나한테 버디 기회가 와. 그래서 안전한 쪽을 찾은다고 막 저기를 너무 왼쪽을 막 보고 오른쪽 해저드니까 해저드 안 빠지려고 막 하는 거, 그게 굉장히 안 좋은 거야. 내가 가야 할 곳을 딱 보고 처음에 스타트 라인 이렇게 딱 정해놓고 쳐야 돼. 그치? 그 김하민 우리 프랭크버거 장학생이고 지금 올해부터 이제 프로 전향합니다. 지금 이제 고등학교 중고연맹 대회는 이제 안 나가고 이제부터 프로 대회 나가는 거지.
네, 네.
어, 이제 다음 주, 다음 주부터 이제 그 이 부 투어 그 대회 나가서 바로 프로 전향하려고 이제 대회 프로 쪽으로 시합을 합니다.
편하고, 네. 네, 네.
샤, 아, 좋다. 딱 페어웨이 지켰네. 나보다 잘 쳤네. 오케이. 장타 소녀 어, 박예다 선수. <laughs> 이게 장타의 비애다. 음. 지금 이거 딱 출발할 때 지금 봐봐. 출발부터 이쪽으로 갔잖아요.
네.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걸 다시 안정해 놓은 거야. 다시 너는 저 가서 티, 어? 아이언 사 번, 오 번 빼와, 오 번, 육 번 빼와봐. 출발할 때 이 안에 출발시켜. 어. 첫 스타트 라인이 이게 없어서 그래. 여기를 딱 집중해봐. 이 사이로. 그렇지. Good shot. 그렇게 출발만 시키면은 공이 크게 벗어나지 않아. 좋아. Good. 자, 더우니까 잠깐 햇빛이 조금 있으면 가라앉거든. 이렇게 햇빛 있을 때는 남자들은 선크림 바르기 싫잖아. 그래서 이거 끼고 우선 잠깐만 치도록 하고. 지금 여기가 팔십구 미터거든.
네.
근데 봐봐, 저 보여주면 앞뒤 폭이 좁잖아. 그지?
네.
뒤로 넘어가면 바로 해저드야. 그린에 맞았을 때 지금 현재 이 러프잖아. 공이 이럴 때는 지금 공 뒤에 내가 공을 딱 대면, 이거 딱 대면 이거 봐, 잔디가 지금 한 요 정도가 낄 거란 말이야.
네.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걸 봐, 이런 식으로 돼갖고 이렇게 치면 잔디에 많이 끼잖아.
네.
그러니까 같은 위치라도 얘는 잔디가 이만큼이니까 얘는 많이 끼잖아. 이런 거는 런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짧더라도 그린 앞에다가 멈춰야 돼. 어프로치를 하는 한이라도 절대 그린에 맞추면 뒤로 넘어가 버린다고.
네.
자, 이것도 위험성이 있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많이 할 수 있어. 그래서 약간 짧게 치는 느낌으로 쳐야 돼. 팔십구 미터지만 절대 그린에 바로 캐리로 넘어가면 안 되고 앞에 막아야 조금 짧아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자, 팔십구 미터 팔로스를 이렇게 잡자, 잡아야 돼. 여기서 돌려버리면 큰일 나요. 자, 이렇게 딱 끊어쳐야 돼. 자, 자, 온 딱 됐어. 응, 진짜 잘 쳤다. 자, 뭘로 칠 거예요? 자, 그린이 떨어져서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야 돼. 자, 갔을 때 이런 거 봐. 가다가 보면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걸 너무 무시하는 거야. 네가 가야 될 곳이 이쪽이거든. 어, 그리고 항상 이 뭐 소리를 이렇게 해줘야 돼. 반드시 이걸 해줘야 돼. 그거 해봐. 그거 눌러주고. 그리고 이제 반대로 가. 자, 여기서 저 그 어프로치에서 딱 맞으면 내리막으로 살 내리잖아.
네.
그러면 오른쪽 얼마만큼 보고 저 랜딩 지점에 보고 거기서 살 흘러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네.
자, 짧은 어프로치. 뭐 이거 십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자, 풀이 억세니까 공이 감기면 안 돼. 아, 잘했어요. 그렇지. Good. 음, 나쁘지 않아. 와, good shot. 여러분, 파파이브 이거는 two on이 되겠다. Good shot. 오, 어마어마하게 갔다. Good shot. 자, 방금 봐봐. 볼이 크게 벗어나지 않았는데 방금 뭔가 미스 샷이 약간 났어. 뭐가 미스야?
네. 처음 알았어요.
toe 맞았지? 그 봐.
네.
그럼 toe 맞았으면 뭐야? 척추각이 빨리 이렇게 뭔가 척추를 유지한다. 이 생각을 뭔가 목표를 정했으면 지금 공은 살아있잖아. 잘 갔어요. 근데 뭔가 이 샷에 대해서 뭔가 배운 점이 있어야 돼. Toe 맞았네? 이걸 빨리 알아야 돼.
네.
어, 그게 목표 정한 사람하고 정, 안 정한 사람의 차이야. 지은이가 칠십구 미터는 무슨 클럽을 쓰는 건지 지금 내가 얘, 얘 나오기 전에
어.
자, 오십육 도가 칠십 미터고 오십이 도 팔십 미터 거리를 지금 갖고 있네. 그지?
네.
지윤아? 오케이. 아주 잘했어. 이렇게 세 번째 샷을 이렇게 남겨, 남겨놓으면 아주 잘한 거야. 전략이 딱 정확한 거야.
네.
자, 해봐. 이런데 버디 찬스가 나온다. Good shot.
굿샷.
아, 좋아. 그렇지. 버디 찬스. 러프니까 좀 굴러갔을 거야. 야, 오리가 엄청 귀엽다. 저렇게 엄마 쭉쭉 따라가네.
아, 신기해. 요거는 지금 몇 메다 남았냐?
삼십사에 그린 초입까지 사 미터요.
어, 어떻게 칠 거예요?
살짝 띄어서 그린 딱 초입 맞고 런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좀 굴려가지고 약간 오른쪽 보고.
어, 그렇지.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어, 오른쪽 보고 그린에 바로 떨어뜨리지 말고 저기 프린지 있지?
네. 네.
프린지를 한번 맞고 가게 쳐봐.
네.
탄도 조절을 해봐. 이런 것이 다 그림이 그려져. 그린에 바로 맞을 수, 맞아도 거의 이 런이 많단 말이야 지금. 앞이 좁으니까. 그렇지. 진짜 잘한 것 같은데? 그렇게 가야 돼. 오, 잘했어. 그런 식으로 좀 더 오른쪽 갔으면 딱 붙었다.
네.
아주 잘했어. 나는 러프니까 공을 세우기가 힘들어서 저까지 갔잖아. 거의 한 십 미터, 십이 미터 정도 되고, 너는 지금 이거 한 사, 오 미터, 사 미터? 이 정도 되니까 네가 버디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 그러니까 네가 페어웨이 지킨 거에 보상이라고. 그러니까 페어웨이 지킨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
네.
살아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페어웨이를 지킨다. 그래야지 볼을 컨트롤할 수 있고 거리 조절이 가능해.
네.
오케이. 라이를 너무 적게 봤네. 이게 라인을 읽을 때, 어? 네가 최대 높은 자리가 어디야? 높은 자리를 지나가려면 여기를 지나가야 돼. 그러면 네가 출발이 어디로 출발해야 이 높은 자리를 지나가서 이렇게 들어가냐 이 말이야. 그지? 그럼 이, 여기를 가려면은 네가 그냥 출발만 정한 게 아니라 이거는 상상력이야. 처음부터 끝까지 공이 굴러가는 걸 상상해야 돼. 자, 봐봐. 선생님 말 믿고 쳐봐. 여기 있지. 이거 하얀 거. 이거 보여? 이쪽으로 맞춰봐. 네가 상상을 해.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야 지금. 그래서 속도감이라 다 나와야 돼. 자, 이게 끝까지 공이 굴러가는 곳 있지? 그거를 끝까지 패스를 지켜야 돼. 자, 봐. 자, 거기를 보고 출발시켜봐. 연습 스트로크 해봐. 자, 공의 속도를 느끼고 연습해봐. 그거 작아. 확실하게 딱, 딱, 딱 한 번에 딱 느껴봐. 자, 이렇게 해봐. 딱, 그렇지. 딱 그 정도. 그 출발했어. 자, 봐. 이렇게. 조금 네가 지금 출발이 요리 가야 되는데 이만큼 벗어났어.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세게 친 거야. 그러니까 네가 라인을 좀 적게, 내가, 내가 봐도 좀 적게 본 것 같아. 다시 한번 해봐. 이게 진짜 중요하다니까. 이게 지금 이 퍼트 하나를 하는데 봐봐. 요리 출발하면 된다니까 정말로.
네.
요리 출발 안 하고 이리 갔어. 해봐. 요리 출발시켜봐. 해봐. 그쪽으로 출발시켜봐. 그래. 그리 출발했으면 네가 이거 맞았다니까 이게. 자. 그렇지.
자, 그대로 있어봐. 지인이 네가 이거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 이렇게 눌러 있어. 이게 굉장히 왜 그런지 모르겠어. 지인이는 내가 이렇게, 우리 이렇게 놓고 치지 절대 이렇게 눌러서 백스윙 안 해.
네.
너는 왜 자꾸 여기를 눌러? 이거 안 좋다니까 정말로. 제가 백스윙 할 때 봐봐. 어드레스 해봐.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누르면 백스윙 할 때 걸려요 이렇게. 근데 채를 이렇게 들고 치는 거야. 해봐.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놔야 돼. 응. 이렇게 놓-, 놓고 이렇게 백스윙 하는 거 아니야.
네.
자, 이렇게 들고 치는 거야 러프에서. 자, 볼이 안 감기게. 해봐. 그렇지. 어, 높은 탄도로. 아주 잘했어. 자, 이런 경우는 어프로치 한번 해봐. 퍼트를 해야 될 때 안 안 해야 될 때 차이는 뭐냐면, 그, 요, 요 풀이 거칠거나 역결이거나, 또 그봐 중간에 이런 봐봐. 이런 풀이 깎이지 않은 풀이 있잖아. 여기를 거쳐가야 때는 퍼트하는 것보다 어프로치 여기를 건너가서 저기 맞아서 가야 돼. 이게 스핀량 조절을 해야 되겠지?
네.
음, 바운스로 그냥 편하게 치면 스핀량이 아주 예쁘게 딱 걸려서 멋있게 공이 막, 막 늘라고 쳐도 될 정도로 스핀량이 이쁘게 걸릴 것 같아. 왜냐면 공이 잘 떠 있으니까. 그렇지. 잘했어. 좀 아쉬운 게, 줘봐.
네.
공을 때릴 때 뭔가 내 눈 봐봐, 내 뭐 봐, 내 몸 봐봐. 몸이 이렇게 탁 뭔가 공을 탁 넣을 준비를 다 하고 있고, 딱 이 한타가 굉장히 소중한 느낌으로 이렇게 잡아놓고, 어, 딱 이렇게 뭔가 방향이나 뭐 못 먹어서 이렇게 뭔가 탁 봐봐, 몸, 몸이 봐, 내 손 봐봐, 이렇게 뭔가 이렇게 홀컵이 막 들어갈 것. 근데 너무 늘 뭐 그냥 이런, 이런 느낌? 뭔가 싹 몸이 이렇게 착착 퍼트 넣을 때도 뭔가 싹 아주 신중한 느낌을 쫙 가져야 되는 거야. 발걸음이나 이런 게. 자, 저 퍼트 넣어봐 한번 가서. 틀릴 수도 있어. 그러나 네가 여기 방향으로 치는 거야. 그래서 속도는 요 정도에서, 요 정도에서 멈추겠지? 속도는. 그지? 여기서부터는 이쪽으로 가겠지. 입수 지점이 홀은 네가 여기 있지만 실제로는 공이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상상을 이쪽으로 읽어. 그래서 해봐. 요리 치고 네가 상상을 했고 요리 들어가는 거야. 요리 안 들어가. 입수 지점은. 그렇지, 그렇지. 오, 나이스 파. 아, 잘했어. 자, 백삼십오 미터. 하민이는 지금 백삼십오 미터면은
구 번 아이언으로.
구분하여 지금 백삼십오 미터, 캐리 거리가 백삼십오 미터고 토탈 백사십 미터를 보잖아, 하민이가.
네.
지금 그지?
네네.
응, 이럴 때는 어떻게 쳐? 파, 티박스에서 어, 캐리가 백삼십오 미터고 네가 백사십인데 한 오 미터 정도 캐-, 캐리는 백삼십오가 맞는데 지금 백삼십오야.
네, 딱 백삼십오라.
어, 그럼 어떨 때, 이럴 때는 어떻게 쳐? 구분 아이언 가고
스윙은 다 안 하고 피니시를 다 끝까지 안 하고.
다 안 하고.
네.
음,
살짝 왼발에 놔두고.
음, 그래. 나도 그러는데 볼을 왼발에 놔두고 divot을 안 내고 피니시를 한번 해봐.
네.
어, 어, 얇은 느낌으로 그렇게 조절해봐.
아, 좀 얇, 얇은 느낌.
알았지?
네.
음.
그렇지. 샷. 어, 봐봐, 확실히 덜 가지. 어, 그러면 네가 이제 이런 거 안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클럽이 아 적게 가는 걸 느끼잖아.
네, 네.
어, 그러니까 네가 스윙을 적게 해버린 거야.
아, 스윙 다 하고요.
스윙은 다 하면서 그렇게 해봐. 그러니까 네가, 네가 하는 스타일로 하면은 다 치, 이거 컨트롤하면서 눌러 쳐야지. 그지?
네네.
응, 다시 한번 네가 하는 스타일로 때려봐. 이런 것을 알아야지. 자, 디봇을 내면서 강하게 눌러봐. 그렇지. 요게 이제 네가 하는 스타일이지.
네.
어, 요 두 가지를 할 줄 알아야 돼. 오케이, good. 그러니까 이게 나는 이렇게 공이 맞는 게 너무 신기해. 어, 이, 이게 아니고 그냥 채 각도가 이렇게 돼 있어. 그냥 이렇게 들고 이렇게 좀 손목을 이용해서 쳐봐. 응, 그냥 때려봐. 그래, 그냥 이렇게 탁탁 때려주고 야지. 지윤아, 퍼터에서 자세히 신경 쓰는 게 아니야. 볼이 굴러가는 속도나 감각에, 그 감각에 집중, 탁 맞을 때 그 감각에 집중해야지. 나이스. 아, 잘했어. 나쁘진 않아. 자, 이런 거는 무조건, 이런, 이런 경우에 지금처럼 비가 오고 이렇게 바닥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여기서 웨지로 치지 말고 그냥 딱, 어, 퍼터가 가장 좋아.
퍼터로.
네가 이 퍼터에 탁 터치, 이 풀의 저항을 얼마나 네가 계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그 어느 정도 강하게 쳐야 되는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안전하잖아, 플레이를.
네. 어프로치 하면 뒷땅 나면, 예.
긴장해가지고 공 칠 때 여기서 어덩, 더덩더덩 한단 말이야. 시합 때 이 작은 그 판단 하나가 그 시합 전체의 플레이에 너한테 영향을 준다니까. 여기서 그냥 파세이브하고 버디도 할 수, 어, 다음으로 가서 기회를 노리면 되는데 여기서 어프로치를.
예, 다음으로 가면, 예. 보기 치고 가면.
근데 만약에 이 공이 여기 있다. 요거는 퍼터, 퍼터를 좀 이 풀의 저항을 계산하기 힘들잖아.
예, 예. 더, 네.
그치? 근데 한 요, 요 정도도 퍼터가 된단 말이야.
어프로치로.
자, 해봐. 그렇지. 이게 가장 안전해. 이거 들어갈 확률이, 오, 들어가겠다. 야. 봐, 들어가잖아.
오.
그러니까 이런 걸 퍼팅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응, 그대로 있어봐. 응. 오케이. 그렇게 해놓고 이제 쳐. 쳐봐. 오케이. Good. 다시 이제 또 갖다 놔봐. 그럼 네가 이제 봐봐, 나를. 지금 네가 이런 느낌을 하고 있다. 어? 네, 봐봐. 응. 나 봐봐. 어? 네, 이렇게 한번 서봐. 어, 됐어. 이제 그 정도, 예? 요 정도.
할, 할까요?
이렇게 어깨 좀 더 힘 빼고. 어, 됐어. 자, 그렇게 해놓고 페이스를 컨트롤해. 그 페이스. 어.
칠까요?
해봐. 어, 지금 그 정도가 편해 보여. 때려봐. 이렇게 쳐야 돼. 어, 이게 훨씬 편해 보여. 내 스윙이. 실수를 덜 할 것 같아. 알았지? 이거 육십 미터 샷이 제일 어려운데. 어떻게 치, 어? 애매하지? 지금 몇 번 아이언 잡았어?
오십사 도. 턱을, 턱의 높이를 유지한다고 생각해봐. 무릎 높이하고 턱 높이. 클럽을 짧게 잡고, 네. 자, 해봐. 턱의 높이 유지. 오히려 칠 번 아이언, 뭐, 팔 번 아이언 이런 것보다 얘가 로프트가 크기 때문에 이게 정타, 정타율이 맞추기가 어려워요. 웨지 갖고. 어, 그러니까 네가 높이를 유지한다고 생각하고 쳐봐. 자, 볼 깔끔하게 맞으려면 그대로 헤드 무게로 던져줘야 돼. 턱 위로 유지해. 옳지. 와, 진짜 잘 쳤다, 야. 약간 볼하고 모래하고 거의 동시에 맞았다는 느낌이거든, 지금.
딱, 네.
어, 어. 지금 그런 느낌이지?
비 맞으면 완전 짧을 것 같고.
어, 맞아. 지금 진짜 잘했어. 오십오 미터 몇 도? 오십육 도야?
네.
어, 어떻게 칠 거예요? 볼이 이렇게 떠 있잖아.
네.
너는 이걸 채를 놓더라. 이거 안 좋다니까. 이렇게 한다니까.
네.
어, 해봐. 그 엄청 핀이 가까이 있었고 높이 띄워서 공에 치지 않으면 공이 또 뒤로 넘어가잖아요.
네.
자, 해봐. 이거 상당히 어려운 탄도 조절을 높이 해야 돼. 그렇지. 굿샷이다. 아, 잘했어.
나이스.
응, 이렇게 바닥에 채를 놓지 마.
네.
러프에서 이렇게 눌러버리면 백스윙 할 때 채가 덜커덜 걸린다니까. 그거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네.
저, 이리 와봐. 이거. 저, 해봐. 채 대봐. 이렇게 대, 대는 게 아니라, 봐봐. 내가 이 볼이 어떻게 놓여 있냐를 이렇게 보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내가 봐봐. 채를 댈 때 봐봐. 이렇게 막 꾹 눌러갖고 백스윙, 이렇게 백스윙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여기서 채를 봐봐. 우리 이렇게 그냥 요 위에서 들어서, 응, 이렇게. 이렇게 하지. 여기다 딱 땅에 딱 대가지고 항상 여기 뒤에서 시작, 이렇게 뒤에서 시작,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채를 들어서, 어, 또 이렇게. 어, 여기서 시작, 여기서 해봐. 위에서 들고. 어, 한번 해봐. 저, 이거, 이런 상황에서. 어, 거기서. 그러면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맞고 굴러가야 돼. 쫙 뜨는 게 아니라 여기 앞에 맞고 쭉 굴러가야 돼. 다시. 이게 아니라, 봐봐, 봐봐, 봐봐. 낮게 굴러가야 돼. 봐봐. 앞에 맞고 공이 굴러가게 봐봐. 나 봐봐. 나 손 봐봐. 저 공 굴러가는 거 봐봐요. 저 보이냐? 이렇게 쳐야지. 이걸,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여기서 굴러가는데. 전체 거리는 사십 미터라도 네가 이십 미터가 굴러가야 돼.
네.
그러니까 요 채를 바로 이렇게 들어야지. 이렇게 들고 요, 요 손목을 꺾어서 요걸로 바로 때려. 뒤에서 와서 올려치는 게 아니라 꺾어서 땅 이렇게 치면 요 앞에 맞고 따라락 굴러가, 굴러가. 해봐. 채, 딱 그, 그래서 꺾어야지. 위로, 위로 바로. 그렇지. 이 손목이 꺾여야지. 여기서는. 바로 꺾어서 그 손목을 풀어주면서. 옳지. 이런 느낌으로 맞고, 근데 저기 맞으면 한참 많이 굴러가지. 더 앞에 떨어뜨려서 굴러가야지.
네.
어, 이렇게 들어야지. 마지막 홀 끝까지 들어가는 상상력이라도 공이 이렇게 탁탁탁 굴러가는 걸 끝까지 상상해야 돼. 그리고 거기에 집중하고 너를 믿어. 해봐. 딱 맞을 때 공, 공을 보고 터치한 다음에 이제, 이제 살 봐. 와우, 진짜 잘한다.
나이스.
역시 사 승 오 승 한 사람은 틀리네.
뭔가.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이제 프로 전향을 하려고 이제 이 부 투어부터 지금 챌린지 투어지?
네네.
어, 챌린지 투어. 나 챌린지 투어 이 승 출신이다. 너도 우승으로 투어, 그, 저거 프로 대 일부 가버려.
네네. 일부 가, 네.
나도 이- 다 우승해갖고 일부 투어 갔어. 뭐 와야 그 정도는 다 하지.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